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동선을 가지고 왔냐? 지난 시간에 완전 자동사냥 시켜가지고 칼부를 먹으면서 상대 반대편 캠프로 뛰는 이 동선을 완성을 시켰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반대 방향으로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이거는 예전에 여기 두 개를 깔고 평타를 한 대 친 다음에 여기다가 깔고 가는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냐? 평타를 한 대 안 때려도 된다는 그게 장점이에요. 상대 정글로 들어가는 이 침투 속도가 조금 더 빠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침투 속도가 조금 빠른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늑대부터 털고 이렇게 3캠을 먹으면서 이득을 보는 그런 카정 동선이 되겠다. 저번 동선이랑 비슷합니다. 원리는 첫 박스를 이쪽 여기다 깔아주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칼부 작은 게 이쪽을 바라보게 해가지고 박스를 좀 더 이제 촘촘하게 까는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출발을 하기 때문에 동선이 단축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먹어질 동안 여기 솔방울 타고요. 여기 살짝 체크를 하고 박스 깔고 늑대를 먹는다. 이거를 먹어주고요. 블루부터 먹지 않는 이유는 블루를 먹게 되면 3렙이 안 찍혀요. 속도가 더 느립니다. 이렇게 먹어주고 블루를 먹게 되면 상대 정글이 2분쯤에 여기 도착할 거예요. 여기 체크하고 오느라 먹는 타이밍에 한 이쯤 도착하거든요. 이거를 먹자마자 bottom으로 뛰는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상대 정글이 동선이 뜨고 bottom 주도권을 잡고 운영을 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동선이 되겠다. 바로 반대편 보여드릴게요. 첫 박스는 여기다 깔아주시고, 두 번째는 자, 여기 원보다 살짝 가끔가다 이제 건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마지막 박스는 여기다 까시면 됩니다. 56초 되면은 깔고 뛰시면 되고요. 이게 될 동안 저희는 이 솔방울탄 타고 렌즈를 돌리면서 가도 되고요. 그래서 일단 목적은 상대 정글 반대편 3캠을 다 먹는 게 목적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맞닥뜨리게 되면은 그냥 강타 싸움 하시면 됩니다. <laughs> 점화를 들고 가기 때문에 상대가 2렙이 찍히든 말든 죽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겠다. 렌즈 들어주고 타이밍 좀 늦었는데 그래도 한다 임마.
오, 잘가. 수고해. 싸가지가 존나게 없네. 아, 첼 찍었어요? 노라조 카레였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축하합니다. 템트리 좋죠. 지금 쓰고 있는 템트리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거는 빠져야겠다. 조금 아쉽긴 한데. 웨이브 조졌는데요? 시간이 될라나? 오케이. 야, 근데 웨이브 어떡하냐? 내 할 반 아니긴 해. <laughs> 너가 솔킬 따였잖아, 두 번이나. 너가 감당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가. <laughs> <laughs> 아니, 화공용 개빡세. 특히나 진짜 솔룡할 때 가끔 가다가 저거에 처형당해 죽는. 근데 뭔가 되게 뿌듯하다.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했던 게 그걸로 이제 챌린저 찍고 그맛 찍는 사람들 보니까 최근에 광학님도 유튜브 댓글 달았더라고. 요즘은 유충 먹는 거보다 유충 먹을 시간에 그냥 bottom 동선 한번 더 짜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거기로 도망가면은 못 사는데 친구야. 아, 점멸 안 썼으면 죽였는데. 아, 까비. 짠 건 먹었다. 이걸 끝까지 온다고? 아이고, 저런! 분신에다가 뭘 다 박는 거야. <laughs> 잘 가라. 공포가 걸리셨네. 근데 이거 내가 캐리할 수 있을까? 조금 빡세 보이긴 하는데. 마지막 기회야. 이제 안 갈 거야, top에. <laughs> 수고해.
<laughs> 아, 진짜 환장하겠다. 아, 이래서 top을 안 갈라 그랬는데. 파이팅해. 나만 잘 커가지고 될 게임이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약골은 없어졌어. 아유, 까비. 아, 평타가 안 닿았어. 아, 비에고가. 아, <laughs> 안 돼. 비에고 복구 다 했다. 나 제아킬 들어갔나, 혹시? 아, 왜 제아킬이 하필. 아깐 없었잖아, 제아킬. 진짜 불합리하네. 이번 건 줘야 될 것 같아. 개그맨. 지렸다, 오리야. 나 전장 이탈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어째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한 방에 안 죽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건 좀 무리했는데, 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주고. 알아서 죽여라. 좋은데, 얘들아. 아펠도 이번에 킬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괜찮은데요? 이거 사이드보다는 본대에 붙어야 될 듯? 아펠이랑 같이 해야 돼. 시야 밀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변신하면 약해지잖아. 아, 평타 한 대만! 아!
처치했습니다.
아, 평타가 안 닿냐! 평타만 닿았어도. 그래도 많이 밀었다. 아니, 아, 이게 평타가 안 닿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기만 해봐. 쟤 무리한다. 개자식이 그냥! 어?
캠프를 비울 게 아니라 바로 mid 붙어줘야겠다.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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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래로 와, 아래로. 오케이. 역시 역대급 원딜커. <laughs> 정글이 아무리 잘 크고 잘해봐야 원딜 4코어 뜨면 <laughs> 너도 원딜 해 그럼. 아, 얘는 모르겠는데. <laughs> 누누는 데이터가 없는데. 잠깐만. 아, 이게 데이터가 없어가 강타 싸움을 못 이기는데. ward가 없구요. 오케이. 누누가 좀 느릴 텐데 jungling이. 아마 이제 mid 쪽에 있을 거예요. 아! <laughs> 야! 생각보다 빠르네. <laughs> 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원래 늑대 박았어야 됐는데 늑대가 없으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진짜 개사고인데요. 다행이다. 조이가 <laughs> 각을 줘가지고. 아, 진짜 어지럽네, 누누. 아, 이거 봐. 이게 내가 <laughs> 누누는 데이터가 없으니까. <laughs> 이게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래 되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풀이 다 빠졌네. 죽어야겠지. 렉사이가 솔킬을 따줬고요. 좋은데요, 시작이. 뺏긴 거 치고는. <laughs> 아, 저거 뺏겼으면 안 됐는데. 넬름 와가지고 먹어버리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왔어. 정글 1렙차.
처치했습니다.
드디어 top이 이겨주는구나. bottom도 이겨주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에잉? <laughs> 감사합니다. 밥상을 차려주시네. top 로밍을 가가지고 dive를 안 당하게끔 지켜줘야겠는데, 보이면 dive 시도할 거거든요. 이걸 막아줘야 돼. 혹시나 dive 하면. 안 하는 분위기네요. blue 먹을 때 괴롭혀볼까? 이러면 mid gank을 갈 수밖에 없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으차.
게임 붐. 너무 터졌는데? 아니 나는 그냥 신사답게 블루 카정이나 하려고 그랬는데 미드가 각을 줘버려가지고 이러면 또 안 갈 수가 없지. 여기까지 하고 턴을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누누의 데이터가 있었으면 3캠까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두 개만 먹고 빠졌을 때? 아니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오네. <laughs> 낭패야 낭패. 미드 살짝 붙어줍시다. 이거 누누 그죠? 야 이걸 살아? Bottom 한번 더 쑤시죠. 궁도 있겠다. 잉 안되지롱. 풀 웨슨? 수고해. 벼락검이야. top이 이겨주니까 얼마나 편하냐 게임이. 지금 top은 진짜 순수하게 혼자 잘해야 돼. <laughs> 정글의 자원을 먹지 않는 그런 top. 와 이걸 살았어. 나 그냥 죽었다 생각했는데. 깨지자마자 바로 뒤통수를 못 맞췄지만, 아 이거 패시브 맞추고 빨리 잡았으면은 안 죽었을 듯. 괜찮아, 누누가 먹었어. 템트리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상대가 방템 올리기 시작하면 그냥 도미닉 가시면 되고요. 방템 안 올리면은 3코어로 정수 가시면 돼요. 2코어 자리에 상대팀의 쉴드가 빡세면 복사를 가도 돼요. 총검이요? 총검은 너무 구데기인데. 옛날에 한 시즌 6? 총검을 가도 평타가 되게 셌었단 말임. 근데 지금은 패시브 평타에 AP 개수가 없어요. <laughs> 총검에 무라마나 합샤코를 했었단 말임. 그때는 그게 됐어. 평타딜이 제법 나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네 괜찮냐? 가짜예요. 니마.
제압되었습니다.
천라지망을 펼쳐라! 이 새끼가! <laughs> 혼자 도망갈라! 카이사 버려? 던졌다.
당했습니다.
피해버리지. 형은 피해버려. 누누궁도 그냥 심리전으로 피해버려. 어? 피해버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렉사이 개고수인데 그냥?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차.
제압.
아!